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문찬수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말씀의 제목은 우리라는 사람들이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성경 본문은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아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드라마가 나옵니다. 그 사건을 통하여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성경이 가르쳐 주시고 싶어하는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보면은 이 드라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벌어지는 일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그러한 말을 많이 씁니다마는 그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 사건을 통하여 예수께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시고 있는 사건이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냄새가 나는 그 나사로를 주님께서 어떻게 살리시는가를 우리가 한번 봅시다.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도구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 한마디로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에게 명령하시고, 그러자 배로 동인 채로 나사로는 걸어 나옵니다. 이 말씀에서, 이 사건에서 우리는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주인이시요 생명의 근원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한 말씀으로 우리를 살려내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오너라 하시는, 내 앞으로 오너라 하는 그 말씀 한마디로 우리가 나사로처럼 생명을 얻게 된 사람들이 우리들이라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서 또 하나 특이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삼 절에 보면은 이날부터 저희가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 사건을 본 당시 유대 지도자들 어떻게 반응합니까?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그 드라마를 통하여 이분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구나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이날부터 죽이기로 어, 모의를 했다. 이 말씀이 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우리라는 인생이 기적을 보았다고 해서 우리라는 인생이 그렇게 쉽게 바뀌는 인생이 아니다 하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그 많은 인원들이 그 기적에 동참했고 그 떡을 먹고 고기를 먹은 사람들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구세주로 믿고 영접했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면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낼 때 바로 왕이 어떻게 응답했습니까? 열 가지 재앙을 퍼부어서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지만은, 그러나 그들을 놓아보내고 난 뒤에 곧바로 후회합니다. 내가 괜히 놓아줬구나. 추적해서 어, 따라오지요. 그러다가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그 추적하던 애굽 병사들이 모두가 홍해에서 수장되는 그러한 비극을 맛보게 됩니다. 어, 성경은 항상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합니까? 우리 스스로는 예수님을 알아보거나 예수께로 나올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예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말씀 한마디로 나사로를 살리는 그 사건을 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싶은 드라마의 내용 중에 하나가, 우리는 절대로 쉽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 인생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싶은 겁니다. 우리는 내일을 믿고 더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우선 눈앞에 있는 이익에, 눈앞에 있는 썩어질 세상 것에 더 욕심을 가지고 쫓아 사는 그런 본성적인, 예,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하나님으로 생각과 반대의 길로 가는, 마치 불에 들어가면 죽을 줄도 모르고 불을 쫓아가는 불나방처럼 그렇게 사는 것이 우리의 현실적인 모습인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성령께서 오늘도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의 우리가 있다 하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그 나사로를 살려내시는 기적을 베푸셨다고 해서 예수님의 길이 더 평탄해지고 예수님이 이 세상 사역이 편해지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결과로 십자가를 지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되는 동기가 되고 원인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런 기적이 있었다고 해서 예수님의 길이 평탄했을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믿는다는 것으로 내가 이 땅에서 금방 잘 먹고 잘 살고 만사가 형통할 것으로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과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 어, 못함과 먹지 못함과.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고 해서 사도 바울의 살아가는 길이 평탄하고 어, 잘 먹고 잘 살았느냐? 아닙니다. 매맞고 굶주리고 온갖 모함을 당하고 자지 못하고 그렇게 어, 이 바울의 일생이 험해졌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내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다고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세상적으로 그 열매가 맺혀진다고 생각하면 그것은 잘못되었고, 그렇게 설교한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훨씬 다르게 우리가 대접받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각오하고 살아야 합니다. 어, 바울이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고 해서 세상적으로 나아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괄시요 박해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어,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나사로 살리는 이 드라마를 통해서 오늘 사는 우리들이 가져야 할 자세가 무엇인가? 오늘의 나라는 사람이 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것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로, 그 말씀으로 우리는 생명을 얻었고 장래가 보장된 인생이 되었다 하는 그러한 사실을 확인하면서 남은 우리의 생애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늘 깊은 생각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이 땅에 있는 신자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를 살리셨을까요? 이 복음의 진리를 땅끝까지 전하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넓혀지기를, 우리를 통하여 그 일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확인하면서 오늘도 하루를 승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